그리고 아직까지도 암기가 안 된 거, 이거는 좀 반성하셔야 될 것 같아요.
아니 누가 고추에 쌈장까지 <laughs> 가져올 생각을 하겠어.
너무 좋은데?
많습니다. 막 넣어주세요.
예언이 감사합니다.
잘 먹겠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는 배우들이 많이 올라와줬어요. <laughs> 진짜. 그래서 그냥 되게 이래도 되나 싶을 정도야. 조금 마음은 조금 여유가 아직 있는 것 같아. 근데
가며 아기는
왜 자꾸 안 하던 필기를 하시죠?
제가 이틀 전부터 열심히 하기로 마음 먹었습니다.
아, 이틀 전부터요?
네. 400 들어갔다는 이렇게 얘기 듣고 아, 내가 남의
여러분, 공연 4일 전입니다. 어떠십니까?
긴장돼요. 떨려요.
잘 모르겠어요.
안 떨리는가 봅니다. 공연 4일 전입니다. 하나도 안 떨린다. 김미경은 하나도 안 떨린다.
여보, 입 돌아가.
떨리십니까?
굉장히 떨려요.
그것마저 연기 같습니다. 공연 4일 전 첫 런이 끝났습니다.
둘째만 잘하면 되겠습니다.
태종아, 너 연기 똑바로 해.
아, 형수님 죄송해요.
너 때문에 다 절잖아 지금.
누나 성격 알지? 어? 내리까지 한다.
무대가 생기니까 배우들이 확실히 흥분을 했네요. <laughs> 그 겁나 좋은 마음을 너무 많이 실어가지고 어이구 날아가다 날아가다 우주로 날아갈 뻔했는데 <laughs>
그래도 아직 웃고 계시네요.
그래도 그 생각은 하죠. 축축 처지는 것보다 차라리 날아가고 흥분하는 게 낫다.
공연 3일 전. 빠르게 한마디.
빠르게. 저는 오늘 상태로 공연 올라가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닥치라 바닥에 꽂아버리기 전에.
냉면, 울면, 짜장면.
조명.
그럼 풀만큼 되네.
저 음향 부스에서 사시는 분 아니신가요?
산에서 내려왔다.
어?
고생했다. 너나 음향실 귀신 같아. 그럼 여기
진짜 귀신 같아. 공연 이틀 전.
잠이 옵니다. 잠이 오네요.
계절 좀 듬뿍 해가 먹어야 돼.
먹어.
듬뿍했어.
영상 찍고 있지?
아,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울지 마. 왜 울어?
밥이 괜찮죠?
우리 공연이 이제
나이스!
아니,
공연 하루 전인데요.
지원이는 이제 열심히 일하니까 나는 컨디션을 정말 좋게 하기 위해서
피로회복제 선물 받았어요.
아이고야.
얼굴이 말해주신데요.
아, 그래요?
얼굴은 다크서클이.
아니, 이거 아이라인 번진 거. 아이라인 번진 거예요. 자, 우리 내일 개점 잘 하고 네, 영업 대박 냅시다. 화이팅. 깎아내리고 있어요 지금.
아니, 전에도 분장하셨잖아.
표정이 왜 이러네. 어? 장사 하루 이틀 하네.
몇 번 한 것 같아.
지금
상수 오빠한테 한번.
상수 오빠 꼬시려고.
안 꼬시면 돼. 이미 너무.
이 머리를 저렇게 해야 되는데.
그래.
솔직히 말하면 이거 어차피
항상 하는 얘기들이긴 한데요. 연습 때처럼 하면 됩니다. 예. 네.
니십니다.
어머니가 만리향 하면 우리 화이팅 할게요.
예. 하나, 둘. 만리향!
여기 많은 관객들이 뭐 미경이 오래 샀노?
아까도 울더니.
아니, 계속 울더니.
공연 때도 울더니.
오늘 정말 치열하게 도와주신 진행 스태프분들과 강의쌤한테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대표님.
야, 니 도대체 뭐가 불만인데?
그런 거 한다고 창피해? 정신과 치료 받는다고 생각하면 되지.
본인들의 대사들을 외울 때 그냥 외우지 말고 어떻게 어떻게 이렇게 대사들을 좀 봤으면 좋겠다.
혹시 또 그런 마음 조금 들었을까? 근데 내가 그리
선생님은 마음이 안 좋아.
둘째가 칼 들고 이랬는데 갑자기 여기서 문신. 크게 능력은 없지만 가게를
보다 혹시는 유학금을 많이 가.
열정, 열정, 열정.
유수가 잠깐만 내 말 좀 들어봐라. 하여튼 내 예수쟁이들 때문에 세상에 조용한 날이 없어. 그걸 피타야. 그만! 아, 유수가.
그 몸통에 맞는 도박은 있고. 그 내 대사이다! 네가 좀 들어가라!
아유, 아유, 아들이 하는데 남자들 같이.
그러지. 막내 시장에서 봤다면 누구 또 본 사람? 막내 죽었다.
이 새끼가 진짜.
니는 그래도 참을 줄도 알고. 그렇지, 엄마. 힘들면은 운동으로 참고. 그랬잖아.
지금 어머니가 대본을 다 외우셨는데 저희 첫째 대지상수 배우님, 대지상수 배우, 저 대박태종 배우님, 대사가 제일 많다는 대박태종 배우님.
네? 아따, 대사 너무 많아갖고 미쳐버렸어 그냥.
외운 글자만 가지고 그냥 가려고 하니까 장면의 이야기나 밀도가 안 만들어져요. 자, 전화 좀 바로 갑니다. 바로 갑니다.
제가 받을게요. 여보세요? 네! <laughs> 만리향 맞아요.
그리고
기절.
그리고 어느 배우가 그런 걸 해요. 너무 열심히 하지 말고 그냥 자연스럽게 대사를
40분 침각 전화기 시작하고.
자, 좀 명심해라. 오늘 저 백신 맞고 우리 연출하시는 분 졸도하기 전에 우리가 잘해야 된다. 한 번으로 끝나야 된다. 알겠지?
네, 어머니!
아들 첫째, 둘째 좀 힘내갖고 좀 잘해라. 자꾸 묻고 그래 살지 말고.
그 팔 못 드는데 아까 의자 어떻게 들었어?
어머니 말 새겨 듣고.
세 개 들어라잉.
네?
그렇구나. 이쪽에 멋지다.
우와, 이쁘다. 우와, 짱 이쁘다.
온다면 마스크를 아예 안 하는 거 같아.
송미아 배우님, 오늘 어디 샵에 다녀오신 거죠?
저야 방콕 샵이야.
본인이 하신 거예요? 화장?
네, 그러니까 자세히 보면 덕지덕지해요.
아, 진짜요?
색깔도 안 맞아요.
언니 화장해줄까 해가지고 화장품 챙겨오긴 했는데.
맞아요, 집에 화장품이 없긴 해요.
아, 우리 어머니는 어제 팩하셨어요?
피부가 아주 윤기가 자르르르.
다들 야외 촬영 어떠신가요?
작품만 잘 나온다면 재밌다요. 우리 작품을 위해.
지원 언니는 지금 얼굴이 <laughs> 벌게지셨어요. 어머, 은지 언니도. 어떡해.
네 결혼을 해야 되는데 너무 그리 모범적이라도 모범적으로 하면 여자한테 조금 매력을 덜 느낀다. 나쁜 남자 증후군이라고 있거든. 여자들이 그한테 끌리는 거. 그러니까 태종이 니도 잘 들어서 책에 들어라.
좋다. 이 반응 좋아.
결혼하셨어요?
결혼하셨나 보다. 전혀?
화본데?
저 자신감 있는 저 커리어우먼 포즈.
오. 내가 웃겨줄게, 꼬맹아. <laughs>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방금 뭐 갖은 그런 거 다 떨. 더 환하게 웃어.
꼭 카메라 안 봐도 돼요.
아, 이걸 이제 알았네. 아니, 웃으라고. 안 돼? 아, 그렇게 웃으면 될 것 같은데.
얼굴 가릴수록 나은 것 같은데요?
오, 이노티 안경에서 연락 오겠네.
아, 좋다. 게 낫지 않아?
아니, 표정 이러시면 내 팔이 죽었을까봐.
목이 엄청 가. 어, 뭐지?
얇아졌어. 우와, 사람 됐다. 머리가
우와. 머리컷 되네?
그냥 얼굴 앞머리 생겨. 앞머리 생겨.